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와이클린 정찬성 줄눈 팀장입니다. 오늘은 판교 제일풍경채 줄눈 타일 하자 점검 저희가 한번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타일 안이 비어있는지 안 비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무거운 물건으로 한 번씩 두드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조처럼 묵직한 소리가 나셔야 하는데 지금 들어보시면 안이 비어있는 소리가 나시면은 안이 비어있으신 거세요. 그럼 이런 경우에는 타일 안에 교체를 받으셔야 되시는 거세요. 그리고 타일 비어있는지 안 비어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배치매트가 위로 올라와 있는 거는 칼 같은 날카로운 걸로 한 번씩 다 긁어주셔서 여기에 하자가 있는지 <clears throat> 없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십니다. 같은 경우에는 앞에 부분을 살짝 눌러보셨을 때 흔들리실 경우에는 뒷부분에 타일 고정시키는 부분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하자 보수를 받고 줄눈 시공을 받으셔야 되십니다. 더 깨졌네. 변기 같은 경우에도 옆으로 살짝 미셨을 때 움직이는 거는 하자일 가능성이 높으신 겁니다. 앞에서 밀었을 때 위로 들리는 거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지만 옆에서 밀었을 때 흔들리는 거는 안쪽 설비가 제대로 안 된 거기 때문에 그건 하자 보수를 받으셔야 되십니다. 뭐 이런 기스 같아 보이는 것들은 다 하나하나씩 물티슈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손으로 밀었을 때 안 지워지시면 타일에 스크래치가 난 거기 때문에 꼭 지워주시고 지워보시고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꼭 하자 보수를 받으셔야 되십니다.
주방 같은 경우에는 상판 끝쪽을 살짝 눌러보셨을 때 상판 끝이 움직이실 거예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셨을 때 줄눈이 금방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고정시키는 작업을 하는 에이에스를 꼭 받으셔야 하십니다. 안방 발코니 저희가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안쪽이 비어있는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꼭 하자 보수를 받으셔야지 나중에 타일이 흔들리거나 나중에 줄눈이 떨어지는 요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하자 보수를 받으셔야 되십니다. 소리가 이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곳에서도 물이 고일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자 보수를 받으셔야 되십니다. 폴리싱 같은 경우에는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, 단차가 있을 경우에는 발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혹시라도 깨지거나 이렇게 잘리는 부분에서 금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체크해 주셔야 되십니다.